산이 너무 멋있다.
영월이 좋긴 하구나.
아, 여기 진짜 좋네. 카메라 안 담겨, 이 웅장함이.
그 블루라군 가는 길이
음, 어, 와, 경치 장난 아니다.
마주네. 이거 봐.
김삿갓 계곡.
는길.
용소, 아, 는길.
<laughs> 용수 는길.
오.
그나마 여기는 차만 있으면 Hi.
Hi.
<laughs> 충청도라고 해야 될지 강원도라 해야 될지 약간 헷갈리긴 하는데 담터계곡이랑 <laughs> 비슷한 느낌이긴 하네.
음.
맞지? 그때 욕 엄청 먹었는데?
어, 약간 경, 경계 부위에 있는 그런 또 논란거리를 하나 또.
어. <laughs> 어. 우리가 한쪽만 얘기했다가 욕을 많이 먹었거든?
음. 맞아.
여기 이제 단양이라고도 할 수 있고, 맞아요.
영월이라고도 할 수 있는.
여긴 바로 김삿갓, 그 유명한 김삿갓 계곡에 왔습니다.
싸까싸까 김 싸까싸. 이거 알아? 김 싸까싸까 김 싸.
알긴 알지. 그 너무 그 나이 티날까봐 내가 일부러 안 했는데.
<laughs> 충청북도와 강원도의 도계마을, 단양군에서 영월군까지를 연결한 산책로.
응, 응. 그러니까. 아, 연결. 그러면 넘어가다 보면 영월로 넘어가나 보다. 여기서부터 영월이다. 맞지? 여긴 단양. 그리고 걸어가다 보면은 이렇게 영월.
응, 영월 가는 거야.
어. 내일 갈지 모르겠는데 김삿갓 문학관이 가장 접근성이 좋, 좋고 쉬운 계곡.
음, 음,
이 목표는 용소거든요. 여기 현위치에서 좀만 걸어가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이거 꼭 보세요. 안전수칙.
음.
자연 아껴주세요. 쓰레기 무단 금지, 흡연 음주 금지.
그렇지. 그것도 해?
뭐 이건 첫 번째 레슨. 쓰레기 투기 금지.
쓰레기 투기 금지.
이제 두 번째 레슨.
이제 두 번째 레슨.
흡연 음주 금지. 아니, 드디어 세 번째 레슨. 저거 수영 과시 금지.
그러니까 금지할 게 너무 많긴 해.
어, 다 금지, 금지, 금지.
<laughs> 특히 이런 좋은 산에서는 산책로도 엄청 잘 돼 있네. 아, 우리 신발을 안 갈아 신을까? 갈아 신어야 될걸?
안 갈아 신을까?
우리 좀 걸어 넘어.
이러.
와, 이거 봐. 아, 좋다.
오, 여기 산책하기도 좋다.
어. 아니, 그리고 잘 돼 있다. 되게 넓게 잘 돼 있네.
어.
신기하네.
어. 아, 여기는 계곡 꼭 안 들어가도 그냥 이렇게 걸으러 와도 좋겠어.
음. 그러니까 여기 평탄도 잘 돼 있어서 요새 약간 그런 거 해도 되겠다.
어, 아,
피크닉 같은 거.
어.
어, 저희가 또 찾아온 이유가 깊이입니다. 깊이. 김삿갓 계곡 깊이가 동소는 한 삼, 사 미터 정도 된다고 했어요. 서울만 안 막히면 한 두 시간이면 오거든요. 두 시간 반? 오, 약간 옥색이다. 오, 색깔 좋은데? 아, 좋은데? 저기 봐.
어, 꽤 넓네?
저기, 어, 저기 맑은 데서 쫙 들어가면 진짜 예쁘겠어.
어.
근데 확실히 사람이 없다. 그건 너무 좋아.
원래 지금까지도 바글바글 할 텐데.
아, 바글바글하지.
아직 해가 안 져서.
어. 아, 여기 문, 하, 벌써 두 번째 레슨을 안 들은 사람이 있네.
아, 이런 거 뭐야, 이런 거. 아니, 너무 쓰- 인간들이 쓰레기야.
야, 이건, 왜 이러는 걸까요? 이거는 뭐 우리가 어떻게 치워줄 수가 없다. 양이 너무 많다.
어.
들이 알려줬어. 일로 넘어가라고.
아.
<laughs> 지네들 여기 넘어오다가 귀찮으니까 여기다 버리고 가는 거야.
아.
레슨을 안 지켰으니까 혼나야지.
저, 자연에게 벌 받았으면 좋겠다.
아, 자연의 기운에 저주가 들어갔을 수도 있어.
음.
그 형님이 계시던 곳이란 말이야. 김삿갓 형님의 그 영혼이 쫓아가서 괴롭힐 수도 있다. 조심해라. 주차장에서 진짜 한 오 분 거리라서 아, 일단은 접근성 개만족. 그냥 몸 담그기 좋은 곳도 있어요. 굳이 깊은 데 아니어도. 원래 이렇게 유속이 있는 곳이 가장 더 차갑게 마련인데 안 차가웠는데 약간 만족. 진짜 만족. 이제 물 속만 깨끗하면 진짜 완벽한 곳인 것 같아요. 아, 여기가 다 좋은데 오, 오늘 조금 스트레스를 많이 받네요. 고-, 조만간 여기도 또 안전요원 생기고 구명조끼가 의무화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응.
지금 봐봐, 이 쓰레기를 우리나라는 원인이 중요하지 않아.
아이, 이건 쓰레기인데?
뭔 일이 나면은 그냥 나는 담배에다가 플러스 쓰레기. 이건 가중처벌 아니야? 이렇게 여기도 뭐 조만간 안전요원이 생기고 조만간 출입금지 딱지 붙고 그럴 것 같아요.
그 거의 그냥 이거 체온이야, 체온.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지금 장소가 엄청 넓어요, 생각보다.
맞아. 긴 말하지 말고 들어가자고.
근데 우리밖에 없다. 그러니까 빨리 들어가고 싶어. 짜잔! 이번에 다이빙 시계를 한번 구입해봤거든요. 삼십이 점 칠 도. 그리고 수심은 아직 영 점 영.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영하 한 개 몇 미터야?
내가 아까 이 점 삼 미터.
이 점 사 미터? 알았어.
There was a time I had enough, and I came for the summer. Didn't know what I would find at all, but I was about to break. Have you ever felt like this before? I wasn't looking for anyone. I had nothing left to give. Convinced that I was really done. If love never failed. Have you ever 왜 이러는 걸까요?
뭐야?
But you came with a smile that couldn't be true. And I knew that I was there for you. Don't you see that I am blind? Don't turn around, I'm here and now. Don't you see that I am blind? Don't think about tomorrow night. Don't you see that's all last time? Will you remember everything? Till the night is ending. We know it's leading to nothing. Feel like a slave. Feel like a slave. We'll live the kind of miracle. We'll leave the world outside the door. Day after day, without a doubt. Now it's time to see the truth. Have you ever felt like this before? But you came with a smile.
아, 만족하는 계곡이었습니다.
음.
아, 이게 가까이서 볼 때는 그렇게 안 이뻤는데, 와, 여기서 보니까 진짜 이쁘네요.
음.
진짜 만족스러운 계곡이었습니다.
주말?
사람도 없고 수심 깊고 그래도 나름 맑고, 그치? 그리고 주차장에서 걸어서 오 분 거리고.
맞.
와, 여섯 시가 넘었는데도 해가 아직 그렇게 안 져가지고 날파리가 너무 달려든다.
그러니까. 오빠 그래도 선글이 끼면은 좀
<laughs> 씨. 그래서 너만 쓴 거냐? 아, 진짜. 선캡.
내가 도와줄게.
<laughs>
어우, 왜 이렇게 많아? 미쳤다. 오빠 쪽에 엄청 많아.
그러니까 그렇지.
응.
날파리가 많아서 말을 길게 못하겠다. <laughs> 두 번째 포인트는 앞에 속 그 캠핑장이 있거든요.
응. 응.
거기를 예약했습니다.
응.
오랜만에 한번 캠핑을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살이한테 둘러싸였는데?
그러니까.
오,
길이 아예 없네. 저기 말고는.
응.
소풍 오토 캠핑장 여기랑 그리고 뭐 하나 더 캠핑장 두 개, 그 두 개만 김삿갓 계곡으로 연결돼 있고
맞아. 응. 아, 그래, 데크가 있구나. 아, 어.
있는 것도 있고 파쇄석도 있는데 우리는 쪼렙이니까 데크 있는 걸로.
잘했어, 잘했어.
그 캠핑이라지만 오만 원이야 이 자리가.
응.
말이 안 되거든?
오, 응,
왜냐면은 지금 성수기, 지금 같은 성수기에 그냥 파쇄석이어도 팔만 원 하거든?
응, 응, 응.
짜잔. 어, 나름 그 캠핑 느낌이 나네요. 엄청 좋은 것들만 있어.
세상에.
어. 우린 그냥 <laughs>
닭다리.
잘 씻고 나왔어요. 아, 따뜻한 물도 잘 나와요. 펑펑 나와서 다시 따뜻한 쪽으로 틀었다가 너무 뜨거워서 또 뒤질 뻔했네. 해가 떨어졌습니다. 야, 이게 캠핑의 묘미죠. 이제 슬슬 이렇게 딱.
응. 맛있겠다. 맛있겠다.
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세상에 찍혀, 오빠. 별 찍혀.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어, 찍혀. 어머, 신기하다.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어, 사진 찍어서 남겨놔야겠다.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get